잠깐! 알콩할미네 구독 누르셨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오늘은 도토리 묵을 무쳐보겠습니다. 야채 이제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요 야채는 그냥 저희 냉장고에 있는 거 이런 거 준비하세요. 요 도토리 묵은 혹시라도 냉장고에 이제 사다가 넣었다든가 아니면 마트 같은 데 냉장고에 들어있거나 그런 묵은 이게 뚜걱뚜걱해요, 묵이. 그럴 때는 집에 가져오셔서 냄비에다 물을 팔팔 끓여가지고 얘를 넣어가지고 살짝만 데치세요. 그러면 여기에 보들보들해져요. 저희는 이거 이제 시장에서 바로 그냥 사온 거기 때문에 지금 아주 이렇게 찰랑찰랑 하고 이래서 그냥 해도 됩니다. 그리고 묵은 냉장고 넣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묻혀서도. 그러면 이게 뚜걱뚜걱 해가지고 맛이 없어요. 묵을 썰어 보겠습니다. 묵은 이렇게 이제 드시기 좋은 사이즈로 쓰는데요. 요 정도 사이즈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요 정도. 다음에 당근인데요. 당근도 아주 조금만 넣을 거예요. 당근은 이제 얇게 썰어 주세요. 양파도 이제 사분의 일 쪽입니다. 다음에 이거 상추는 이제 세 잎입니다. 상추도 그냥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 주시고요. 다음에 오이는 물이 나오니까 잘 안 넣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있어서 그냥 반만 넣겠습니다. 오이도 이렇게 그냥 길게 어슷어슷 썰어 주세요. 다음에 이거 청양 두 개입니다. 홍고추 하나입니다. 대파 반 대입니다. 반에다가 이거 파란 거 조금 섞었어요. 파도 그냥 어슷쓸기 해주세요. 쑥갓이 이렇게 크면은 그냥 넣으면은 좀 이게 걸리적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요 위에는 잎을 이렇게 따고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도토리 이제 무칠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진간장 다섯 스푼 들어갔습니다. 어간장입니다. 이거는 멸치액젓이나 이런 걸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식초 두 스푼입니다. 설탕 한 스푼, 고춧가루 세 개입니다. 매실 한 스푼, 간마늘 두 스푼 들어갑니다.
고추하고 파 썰은 거 이제 먼저 넣겠습니다. 양념장에다. 요렇게 해보고 이제 싱겁거나 그러면 양념 추가하겠습니다. 처음서부터 짜게 하면 곤치기가 힘들으니까 요렇게 이제 약하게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묵을 넣겠습니다. 이제 요 묵은 막 비비거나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살랑살랑. 상추 쑥갓만 빼고 이제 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통깨 두 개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간 겁니다. 통깨 간 거 이렇게 섞어서 넣어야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 참기름입니다. 참기름 두 스푼 들어갔습니다. 이제 요렇게 한 다음에 이제 야채는 그냥 바로 싱싱하게 넣을 거니까 이제 맨 마지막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넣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다 무쳤습니다. 간도 아주 잘 맞아요. 묵 무침을 완성하였습니다. 막걸리 이런 거 한 잔 생각나실 때 묵 무침 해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